당신이 몰랐던 인물의 인생. 오늘은 이제 정치인이 된 의사이자 교수, 사업가 안철수입니다. 항상 말씀드리는데 영상에 정치색은 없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안철수는 천구백육십이 년 밀양시에서 태어납니다. 부산 진구에 있는 범천동에서 의사를 하는 아버지를 두고 말이죠. 병원 건물에서 살았는데 어릴 때 꽃을 좋아해서 병원 옥상에 꽃을 심어서 화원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여담으로 학교 앞에서 병아리를 사와서 닭까지 키우기도 했죠. 근데 이 닭은 집안 어른들의 삼계탕이 되었습니다. 안철수는 어린 마음에 상처를 받죠. 발명가들이나 아이티 기계 쪽의 유명한 인물들을 보면 그렇듯 어릴 때 기계를 부수고 재조립하는 것을 즐겨했습니다. 안철수가 오는 날이면 친척들이 중요한 기계는 전부 다락 같은 곳에 숨기고는 했다고 하죠. 태생부터 모범생이었을 것 같은 안철수는 중학생 때까지 그닥 공부를 잘하지는 않았습니다. 대신 책을 상당히 좋아했는데 학교 도서관에서 책을 빌려 하루 만에 다 읽고 반납하는 걸 매일 반복하다 보니 교사가 얘가 장난치는 거 아닌가 의심도 받았죠. 독서의 결과로 고등학교부터는 성적이 쑥쑥 오릅니다. 뭐 근데 학교를 다녔다면 다 아시겠지만 고등학교 때만 잘하면 되죠. 결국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에 진학합니다. 대학에 들어가서는 얼마 안가 결혼을 하죠. 서울대 의과대학 때 진료봉사 동아리였는데 거기서 만난 후배 김미경과 천구백팔십팔 년 결혼을 합니다. 부인도 상당히 경력이 뛰어난데 서울대 의과대학 졸업 후 서울대병원에서 인턴과 레지던트 과정을 마치고 단국대 조교수를 하고 미국으로 유학을 가 워싱턴 주립대에서 법무박사 학위를 따 뉴욕과 캘리포니아 변호사 자격증도 있는 사람입니다. 이천팔 년 귀국해 카이스트 부교수와 의과대학 부교수를 하고 서울대 의과대학 교수로도 활동 중이죠. 아내와 남편 둘 다 커리어가 장난이 아니네요. 다시 안철수 이야기로 돌아와 천구백팔십팔 년 결혼 말고도 안철수의 인생을 바꾸는 일이 생깁니다. 대학원생으로 공부를 이어가던 중 컴퓨터를 하나 사죠. 대학원생은 가난하죠. 그래서 최소한의 부품으로 컴퓨터를 구하고 컴퓨터에 푹 빠집니다. 의대 대학원에서 심장 부정맥을 연구하는 심장전기 생리학 박사과정을 밟고 있을 때 처음으로 컴퓨터 바이러스를 발견하게 되는데, 컴퓨터를 공부한 이유는 의사로서 전공 실험을 더 잘하고 특기를 쌓기 위해서였지만 소프트웨어 전문 잡지 마이크로 소프트웨어에서 컴퓨터 바이러스가 한국에 나왔다는 기사를 보고 자신의 컴퓨터와 오십 장가량의 디스켓을 검사해보니 세 장의 디스켓이 바이러스에 감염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 이 바이러스는 최초로 파키스탄에서 나온 것이었는데 어떤 형제들이 컴퓨터 가게를 차려 자기들이 만든 프로그램을 팔아 가게를 운영하려 했는데 하나만 팔아도 불법 복제가 되어 가게가 망하자 이 형제들이 화가 나 불법 복제를 한 사람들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 바이러스를 만든 것이었죠. 그 당시엔 인터넷도 없었기 때문에 손에서 손으로 파키스탄에서 미국을 거쳐 한국으로 들어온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바이러스 때문에 디스켓이 파괴되는 일이 많았으나 당시 사람들은 바이러스에 대한 개념조차 없었기 때문에 원인을 몰랐죠. 그래서 전철을 타면 디스켓이 깨진다, 바이러스가 사람에게 옮긴다 등의 괴소문이 퍼지기도 했습니다. 안철수는 전공 실험을 위해 열심히 배워두었던 컴퓨터 언어 공부를 막 끝낸 참이어서 절묘한 시기에 바이러스를 딱 알게 된 건데 역시 성공은 운도 중요한 것 같네요.
그러던 중 후배가 안철수에게 찾아와 바이러스를 치료할 방법을 묻자 안철수는 바이러스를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었으나 후배가 이해하지 못하자 본인이 직접 백신 프로그램을 만들게 되는데 밤을 새워 분석한 끝에 천구백팔십팔 년 유월 십일 바이러스가 감염된 과정을 반대로 하면 치료할 수 있겠다 생각하여 백신이란 이름의 안티바이러스 프로그램을 만들어 치료에 성공합니다. 이것이 V three 최초 버전인 브이원이죠. 사람을 고쳐야 하는 의과 대학생이 컴퓨터를 고치기 시작한 겁니다. 이게 성공하게 되고 재미도 있고 사업성도 있어 보였는지 안철수는 백신 개발에 몰두하고 본업은 점점 뒷전이 됩니다. 정확히는 안랩 회사를 설립한 건 아니지만 백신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안철수의 백신은 천구백팔십팔 년에 처음 배포되기 시작했는데 세계 최초의 백신이 천구백팔십칠 년에 나온 것을 보면 상당히 빠른 시기이죠. 그러면서도 천구백구십 년 만 이십팔 세로 의과대학 교수로 임용됩니다. 최연소 교수, 그것도 학과장으로요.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유는 당시 한국의 기초의학 교수가 없어서였습니다. 안철수는 기초의학 중 생리학을 전공해 레지던트로 바로 빠지는 다른 의과대학생들과 과정이 달랐죠. 그래서 바로 교수가 될 수 있었던 겁니다. 물론 엄청 똑똑하기도 했고요. 구십일 년 박사학위를 취득하고 교수직을 휴직하면서 군대를 다녀옵니다. 군대에 갈 무렵 미켈란젤로 바이러스가 극성을 부렸는데 이에 대한 백신을 만들어두지 않으면 삼 개월 동안 피해가 확산될 것을 우려해서 V three 최초 버전을 군대 가는 날 천구백구십일 년 이월 육일에 만들어서 피씨통신으로 전송하고 입대를 합니다. 내무반에서 다른 사람들이 입대 전날 가족들과 헤어진 얘기를 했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 가족들한테 군대 간다는 말을 안하고 나왔다고 방송에서 직접 이야기한 게 있습니다. 군대 이야기는 뭐 딱히 재밌는 게 없으니 생략하고 전역 이후 의과대학 교수직을 내려놓고 백신 개발에만 몰두하다 천구백구십오 년 안철수 컴퓨터 바이러스 연구소를 창업하는데 이게 지금 상장도 되어 있는 회사 안랩입니다. 저라면 교수직을 내려놓고 나와서 창업을 하기는 쉽지 않았을 텐데 뭐 어쨌든 결과는 성공적이었죠. 구십오 년 창업 당시 직원 네 명과 일을 시작했는데 사무실을 구할 돈이 없어 자신의 집에서 일을 합니다. 직원들 줄 월급이 없어 부모님에게 손도 벌렸고요. 근데 뭐 부모님들이 워낙 잘 사시니까. 그러던 중 맥카피가 인수 제의를 하는데 보통 기업이면 인수 제의가 들어오면 넘기는 게 대부분이죠. 큰 기업도 아니고 벤처 형식의 기업이니까요. 실제로 저번 영상에 나온 일론 머스크도 창업과 기업을 팔아서 돈을 모아 테슬라와 스페이스X를 만든 것이나 다름없으니까요. 하지만 안철수는 맥카피의 인수를 거절하고 이게 기사화가 되면서 한국의 빌 게이츠로 이름을 알리기 시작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 터진 씨아이에이치 바이러스와 와이투케이 극복을 성공하면서 백신업계 일 위의 자리에 오르며 기업은 돈을 벌기 시작하죠. 이천 년부터는 이름을 바꾸어 안철수 연구소로 회사를 운영하고 이천삼 년에는 노무현 대통령의 취임식에 국민대표 팔 인 중 경제인 대표로 하였습니다. 대기업도 아닌데 왜? 라고 의문을 가지실 수 있으나 안철수는 당시 경영자 중에서도 상당히 바른 경영을 하였거든요. 차입 경영, 그러니까 돈을 빌려와서 회사를 운영하지 않았고 채용 시에 학력, 외모, 성별 등을 차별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뭐 빚이 없으면 재무상태가 좋은 것이긴 하지만 빚이 있다고 안 좋은 회사인 건 아닙니다. 이천오 년 연구소를 나오면서 같이 일했던 직원 백 명에게 주식 일 점 오 퍼센트를 주며 대표에서 물러납니다. 현재는 안철수가 삼십칠 퍼센트 정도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죠. 이천오 년 당시 나이가 마흔이었는데 회사를 나와 다시 펜실베니아 대학교로 유학을 떠납니다. 와튼 비즈니스 스쿨에서 이엠비에이를 따내죠. 삼 년 뒤 이천팔 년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 카이스트 경영과학 교수로 임명되고 일 년간은 학부 학생들, 그 이후는 대학원생을 가르쳤습니다. 이천십일 년부터는 서울대의 콜을 받고 서울대 융합과학기술대학원장을 역임하고 이천십이 년 대통령 선거에 나가면서 모든 직위에서 물러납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요약해보자면 의대에 들어가서 최연소 교수의 학과장을 하다가 접고 백신회사를 만들어 씨이오를 하다가 또 접고 유학을 하고 돌아와 경영학과 교수를 한 거죠. 그리고는 이제 정치인이 되었습니다. 정치인으로서 인생은 간단하게 굵직한 것만 요약해서 보자면 안철수가 정계에 입문하기 전 이십 대 삼십 대에서는 보수는 싫고 진보는 형편없다라는 생각으로 안철수라는 인물이 거론되기 시작합니다. 본격적으로 정치판에 끼어들기 전 이천육 년부터 한나라당에서 서울시장 후보를 비롯해 많은 콜이 있었지만 다 거절하고 이천구 년 무릎박도사에 출연을 했는데 이때 안철수 인기가 급상승합니다. 이천십일 년에는 안철수 다큐도 나오죠. 그리고 이천십일 년 서울시장 보궐선거가 이루어졌는데 이때 안철수 연구소의 주식은 하루가 멀다 하고 상한가를 쳤습니다. 왜냐하면 안철수가 나온다는 소문이 돌았거든요. 그렇게 관심이 깊어지는데 박원순에게 양보를 합니다. 그러다 제십팔 대 대통령 선거가 열리죠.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선거입니다. 기자회견으로 대선 출마를 선언하고 슬로건은 국민이 선택하는 새로운 변화. 거기다 기자회견장에서 안랩 이사회 의장, 서울대 원장직을 출마 선언 이후로 모두 사임하고 대통령 취임 시 안랩 나머지 주식 모두 사회환원, 불법 사찰, 발본색원 등 말 그대로 그날 헤드라인은 안철수가 다 먹었죠. 그런데 문재인과 단일화를 하며 물러서게 됩니다. 그러고는 국회에 입성하여 처음에는 민주당과 합당해 새정치민주연합을 창당하고 이천십육 년에는 국민의당을 창당, 대표의 자리에 섭니다. 그리고는 탄핵정국 후에 대통령 선거에 다시 나가죠. 낙선을 하고 바른미래당으로 갔다가 다시 지금 국민의당으로 돌아와 대표를 하고 있습니다. 준비가 안 된 상황에서는 기회가 오히려 불행이다. 보장된 미래보다는 좋아하는 일을 선택하라. 정치인이자 의사, 교수, 사업가 안철수의 인생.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